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것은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엽기적인 굿판에 직접 연루된 사실을 공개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굿판은 살아있는 소의 가죽을 생채로 통째로 벗기는 행사였습니다. 자, 우선 사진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소의 사체인데요. 지금 흐릿하게 처리를 했습니다마는 소의 가죽을 완전히 벗겼습니다. 그리고 이걸 지켜본 주민들이 항의를 하자 벗겨낸 소가죽을 나중에 살짝 덮기도 했습니다. 자, 이 엽기적인 굿판은 지난 2018년 9월 9일 충주시 중앙탑에서 살아있는 소의 가죽을 벗겨서 굿을 하는 행사였습니다. 이 사건으로 사회적으로 큰 충격을 던졌습니다. 이 행사는 일광조계종이 주최한 행사로 공식 명칭은 2018 수륙대제였습니다. 마치 불교 행사처럼 보이지만 소의 가죽을 벗겨 전시하고 10여 마리나 되는 돼지 사체를 무대 앞에 전시해 놓고 치러진 무속 행사에 가까웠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죠? 저게 돼지 10여 마리의 사체입니다. 일광종은 윤석열 선대위 네트워크 본부의 고문이자 실세로 활동했던 건진법사 전성배 씨가 주도적으로 참여해 만든 종단입니다. 조계종 등 전통 불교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종정은 바로 건진법사의 스승 해우입니다. 살아있는 소의 가죽을 벗겨서 사회적으로 지탄받은 이 행사를 일광종이 주최했을 뿐만 아니라 바로 건진법사 전성배 씨가 총감독을 한 사실도 확인을 했습니다. 저희가 확보한 동영상인데요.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이어서 오늘 이 행사를 주최해 주시고 이 모든 행사를 처음부터 끝까지 기획하시고 이 행사를 주관해 주신 우리 건진 전성배 사무총장님 어디 계세요? 사무총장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윤석열 후보의 등을 툭툭 쳤던 바로 그 건진법사가 이 엽기적인 굿판의 총감독이었습니다. 또 저희가 확보한 사진과 영상을 통해서 건진의 스승 해우가 인사말을 하는 모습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 사진입니다.